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쇠고기 미역국과 견과류 멸치볶음 두 가지 조리를 할 건데요. 오늘은 건 미역과 쇠고기, 어, 양지 부분을 사용해서 간단하지만 맛있고, 맛있는 미역국을 하나 국 종류를 배워볼 거고요. 한 가지는 이렇게 볶음용 멸치를 이용해서 우리가 보통 육수 내는 멸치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는데 크기가 크잖아요. 이렇게 볶음용 멸치는 되게 작아요. 그래서 이 볶음용 멸치를 이용해서 멸치볶음을 할 텐데 오늘은 조금 더, 어, 건강도 생각하고 담백하고 고소하고 맛있으라고 견과류를 넣을 거예요. 그래서 견과류는 사실 이렇게 종류별로 좀 다양하게 들어있는데 이걸 일일이 다 개별적으로 구매하기는 힘들기 때문에 요즘 마트나 이런 데 가시면 우리 하루에 한 봉지 먹을 수 있도록 하루 한 봉 견과류를 많이 팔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한 봉지나 두 봉지 정도 구입하셔가지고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없으시면 그냥 멸치로만 하셔도 되고, 또 멸치랑 우리가 많이 먹는 야채 중에 하나가 바로 꽈리고추인데 꽈리고추를 같이 넣어서 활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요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역국을 끓이기 전에 가장 먼저 할 일은 바로 이 미역을 불리는 일인데요. 이렇게 미역이 길게 큼지막하게 파는 경우도 있지만 요즘은 이렇게 한 입 크기로 먹기 좋은 건미역을 팔기도 해요. 그래서 구입을 하시든, 하시는데 뭐 큰 거 하셔도 되고 작은 거 하셔도 되고 크게 상관은 없고요. 보통 일, 일 인분에서 이 인분 정도 할 때는 이십 그램 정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건 미역을 물에 불려둘 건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늘 하는 양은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불리시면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물에다 불려서 미역이 부드러워질 때까지 충분히 좀 불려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물에 불려뒀던 미역은 흐르는 물에 한번 헹궈가지고 이렇게 물기를 꼭 짜서 준비를 해주시면 미역은 준비가 끝나고요. 그리고 오늘은 쇠고기 미역국을 할 거기 때문에 쇠고기를 준비하시면 되는데, 쇠고기는 양지 부분이라고 해서 우리가 국을 낼 때 국거리용이라고도 많이 판매를 하고요. 양지 부분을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쇠고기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것도 한 백 그램 정도가 필요한데, 쇠고기는 고기 종류 항상 핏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렇게 지금 안에 들어가서 보이진 않지만 요렇게 키친타올을 깔아서 핏물을 제거해 주셔야지 훨씬 더 냄새나지 않고 맛있는 미역국을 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쇠고기를 사용하지만 이게 없으시면 그냥 우리 건홍합 같은 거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멸치를 사용하셔서 국물을 내서 끓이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쇠고기를 넣고 미역국을 끓여보도록 할게요. 재료는 우리 오늘 불려뒀던 미역이랑 쇠고기만 있으면 충분하고요. 이제 고기를 먼저 볶을 건데 팬을 살짝 예열하시고 그냥, 그냥 기름이 아니라 참기름에다가 볶을 거예요. 그래서 참기름을 살짝 두르시고 우리 쇠고기를 먼저 넣어서 볶도록 할게요. 고기를 볶은 다음에 다 넣고 미역을 바로 넣지 마시고요. 고기를 볶을 때 간을 살짝 해줄 거예요. 그래서 소금 간만, 이게 보이시죠? 이렇게 한 꼬집 정도만 넣어서 고기를 볶을게요. 고기가 밑간이 어느 정도 돼야지 나중에 끓였을 때 훨씬 더 맛있는 맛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고기도 밑간을 한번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제가 저번에도 한번 설명드렸는데 고기를 백 퍼센트 다 익히지 않고요. 우리 반쯤 익힌다라는 표현 했었죠. 이렇게 보시면 익은 거 안 익은 거 이렇게 얼기설기 섞여 있을 때쯤 우리 물에 불려놨던 미역을 넣고 함께 볶을게요. 이 과정에서 번거롭거나 조금 귀찮다고 그냥 볶지 않고 물을 넣게 되면 미역의 비린 맛이 그대로 미역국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여기에서 미역이 젖어있던 미역이 조금 더 보슬보슬해질 때까지 볶도록 할게요. 연기 때문에 잘 보여요?
어, 잘 보여요.
아, 괜찮아요?
잘 나와요.
이렇게 가만두면 바닥 아래쪽에 나, 어, 달라붙을 수 있기 때문에 잘 저어가면서 미역이 꼬들꼬들해질 때까지 충분히 볶아주시면 돼요. 이때 불은 중약불로 조절을 하시고요. 너무 세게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연기 때문에 좀 잘 안 보실 수도 있는데 미역이 이렇게 수분이 날아가면서 참기름이 입혀져서 보슬보슬하고 조금 꼬들꼬들하게 볶아졌어요. 이때 미리 국간장을 조금 더 간 한 번 더 해주시면 좋거든요. 우리 어 제가 수업할 때마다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진간장, 일반 양조간장 말고 국간장으로 국에 간을 살짝 해줄 거예요. 그래서 한 숟갈 정도 넣어서 볶아주도록 할게요. 그냥 양조간장도 좋지만 국간장, 왜간장 사용하시고 그냥 일반 양조간장을 하면 조금 단맛이 나고 색이 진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점만 주의하셔서 끓이시면 돼요. 이렇게 국간장까지 넣어서 양념이 좀 잘 볶아졌으면 이제 물을 넣을 텐데, 우리 계량은 항상 종이컵으로 했었죠. 종이컵으로 네 컵에서 다섯 컵 정도 넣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네 컵 종이컵으로 가득 넣었고요. 저는 오늘 미역 양이나 아니면 고기 크기, 그리고 전체적으로 또 국물 양이 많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조금 건더기가 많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네 컵에서 다섯 컵 정도. 저는 오늘 다섯 컵 다 넣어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상태로 이제 미역국을 끓여주시면 되는데요. 팔팔팔 끓은 다음에는 불을 조금 줄여서 중약불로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푹 끓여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일단 한 소끔 끓을 때까지 기다릴게요. 이렇게 이제 팔팔 끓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불을 살짝 줄여서 중간이나 약한 불로 끓이시면 되는데요. 지금 보시면 국물이 되게 뽀얗게 올라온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아까 우리 참기름에 충분히 볶는 과정을 해야지만 이렇게 국물이 뽀얀 소고기 미역국이 완성되기 때문에 조금 힘들고 번거롭더라도 미역을 충분히 볶은 다음에 물을 부어서 끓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한번 한 소끔 끓으면 불을 약하게 중약불로 줄이고 뚜껑 덮어서 나머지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충분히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부터 멸치볶음을 만들어 볼 거예요. 미역국이 맛있게 끓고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 그동안 우리 멸치볶음을 만들 텐데, 여기 멸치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잔 미역 멸치예요. 어, 좀 잘 자란 멸치로 어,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이 멸치는 늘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건재료, 우리 황태도 했었고 건멸치도 했었고 했는데 이런 재료들은 반드시 냉동실에다가 보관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 복지관 쪽에서 밀키트가 나가는데 내가 만약 오늘 못 해먹는다 하시면 하루 이틀 정도는 냉장 보관하셔도 되지만 더 길어질 경우에는 반드시 냉동실에다가 보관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야 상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고, 견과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다양하게 있으시면 준비하시고 없으시면 땅콩 같은 것만 넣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 우리 이제 양념장을 미리 만들어 볼 건데요. 어, 양념장은 집에 다 있는 재료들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설탕, 멸치는 자체적으로 좀 짠맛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간장이나 다른 양념 많이, 그러니까 짠맛을 담당하는 소금이나 간장 같은 맨, 어, 양념장은 많이 사용 안 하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설탕, 설탕 한 숟갈 정도, 그리고 간장을 반 스푼만. 혹시 내가 가지고 있는 멸치나 아니면 저희 쪽에서 나간 멸치가 많이 짜다 그러면 간장량은 더 줄이셔도 되거든요. 소량만. 여기에 사용하는 간장은 우리 배웠던 간장 중에 양조간장, 진간장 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올리고당이라는 게 들어가는데 올리고당을 쓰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물엿 같은 거 쓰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걸 넣는 이유는 멸치볶음이 좀 더 촉촉해지라고 넣는 거거든요. 그래서 두 큰술 정도 제가 지금 넣었는데 만약에 없으시면 꿀을 넣으셔도 돼요. 근데 꿀은 올리고당보다 훨씬 더 달기 때문에 꿀을 넣을 경우에는 한 큰술 정도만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 다진 마늘, 다진 마늘 살짝 넣을게요. 다진 마늘은 반 큰술 정도만. 너무 많이 넣어도 씁쓸한 맛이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통깨는 지금 양념장에 넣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우리 마지막에 위쪽에 뿌려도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 여기도 조금 넣을게요. 잠시만요. 네. 그래서 통깨까지 넣어서 이렇게 잘 섞어주시면 돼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간장은 제가 지금 한 반 큰술 정도만 넣었어요. 그래서 너무 많이 넣으면 짜기 때문에 간장량만 주의하시고 이렇게 양념장만 만들어 놓으시면 준비는 끝이에요. 세 가지. 그러면 이제 멸치볶음을 만들어 볼게요. 팬으로 이동할게요. 채반이 어디 있었죠?
됐어요? 네. 찍으면 돼요? 찍으면 돼요? 어. 이제 멸치볶음을 시작할 텐데요. 가장 먼저 할 일은 멸치를 볶아주는 건데 아무것도 두르지 않은 팬이에요. 기름이나 참기름 같은 거 두르지 않은 팬에서 먼저 멸치만 먼저 볶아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멸치를 볶는 이유는 멸치의 이런 수분 때문에 좀 냄새가 날 수 있어서 비린맛이, 이 비린맛을 제거해주는 역할도 하고요. 그리고 한번 이렇게 볶아서 불순물을 제거하는 방법도 있고, 어, 용도도 있고, 또 조금 더 고소하게, 어, 바삭하게 멸치볶음을 만드는 데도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팬에 아무것도 두르지 않고요. 기름 두르지 않고 마른 팬에만 멸치를 살짝 볶아낼 거예요. 이렇게 볶다 보면 멸치의 고소한 향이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길게 오래 볶으실 필요는 없고 불도 세지 않게 중간에서 약불로, 세면 멸치가 작기 때문에 금방 타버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중간 불에서 약불에 유지를 하시면서 멸치만 한번 볶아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볶다 보면 멸치가 처음에는 축축해서 소리가 나지 않는데 잘 볶아지면 여기 수분이 날아가면서 바스락바스락 소리가 날 거예요. 그 정도까지 조금 만졌을 때 단단하다 싶을 정도로, 수분이 너무 축축하지 않다 할 정도로만 볶아주시면 돼요. 여기서 또 자칫 너무 오래 볶으면 멸치가 딱딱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지 않도록 약한 불에서 살짝만 볶아낼게요. 어, 이렇게 볶아놓은 멸치는 채반에 받쳐서 한번 털어내도록 할게요.
보시면 여기 후라이팬에 이렇게 하얀색 먼지 같은 게 보일 거예요. 이게 멸치에서 나오는 불순물들이거든요. 어, 지저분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살살살 털어서 이렇게 털어서 보시면 아래 지저분한 것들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요건 버려주시고 깨끗하게 털어진 멸치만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아까 팬에 먼지 같은 게 많이 묻어있다고 그랬잖아요. 멸치, 잔해물들. 그래서 마른 휴지나 행주 아니면 키친타올 같은 걸로 살짝만 한번 닦아낼게요. 뭐 물로 씻거나 그렇게 번거롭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러면 우리 이제 아까 마른 팬에 볶는 거예요. 멸치는 절대 기름 두르지 않고. 볶아낸 다음에 이제 기름을 살짝 두를 거예요. 그런 다음에 멸치, 볶아놨던 멸치를 넣고 한번 볶아줄게요. 기름으로 코팅을 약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때 견과류도 먼저 넣어서 한 번 더 볶아줄게요. 견과류도 충분히 볶아진 상태이긴 하지만 그래도 한 번 더 볶으면 더 고소해지니까 견과류도 같이 넣어서 볶아줄게요. 이 멸치볶음에 들어가는 견과류는 조미되지 않은, 네, 그냥 일반 볶기만 해서 아무것도 소금이나 설탕 뭐 하지 않은 그냥 견과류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느 정도 볶아졌으면 얘네들을 이렇게 테두리로 몰아볼게요. 요 가운데다가 이제 양념장을 부어줄 거거든요. 우리 아까 만들어놨던 양념장 있죠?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 바글바글 끓어요. 바글바글 끓으면 재빨리 멸치랑 같이 볶아주시면 돼요. 후다닥.
그리고 바로 불을 꺼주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오래 볶게 되면 설탕이 굳으면서 멸치볶음이 딱딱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양념이 어느 정도 섞이기만 하면 바로 불을 꺼주시는 게 촉촉한, 촉촉하고 부드러운 멸치볶음 만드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너무 오래 불에서 볶지 않도록 준비하시고 다 만드셨으면 이제 우리 예쁘게 통깨만 한 번 더 뿌려서 멸치볶음을 완성할게요. 우리가 멸치볶음을 만드는 동안에 미역국이 이렇게 맛있게 끓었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다진 마늘만 한번 넣어서 미역국을 마무리할 건데요. 다진 마늘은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반 작은술 정도만 넣어서 한 번 더 한 소끔 끓여준 다음에 불을 끄도록 할게요. 우리 아까 볶을 때 충분히 참기름을 넣었기 때문에 제가 따로 더 넣지는 않지만 혹시 조금 더 고소하게 드시고 싶다고 하면 마지막에 참기름 한두 방울 정도 더 떨어뜨리셔도 돼요. 이렇게 됐으면 쇠고기 미역국이 완성이 됐습니다.